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경기들이 많아서 보는 눈을 즐겁게 해주는 요즘인데요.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분데스리가 유니온 베를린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경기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은 4승 6무 2패로 리그 6위에 위치하고 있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7승 1무 4패로 리그 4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두 팀 간의 승점 차이가 4점 차이밖에 나지 않아 두 팀 전부 승리를 원하는 경기로 보여집니다. 유니온 베를린과 도르트문트는 16년도 이후에 컵 경기 포함 총 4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1승 2무 1패로 팽팽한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리그 경기에서 유니온 베를린은 슈투트가르트 원정에서 두 골을 먼저 넣었으나 85분 이후에 사사 칼라지치 선수에게 두 골을 허용하며 아쉬운 무승부를 기록했고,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브레멘 원정에서 2대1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홈팀 유니온 베를린의 결장자로는 로베르트 안드리히 선수가 헤르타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퇴장을 당해 이번 경기까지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확정되었으며, 요엘 포얀팔로 선수는 발목 부상으로 인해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앤서니 우자 선수는 무릎 수술로 인해 결장, 팀 에이스 막스 크루제 선수는 근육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해 한동안 복귀하지 못할 것으로 확인됩니다. 원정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결장자로는 에이스 스트라이커 엘링 홀란드 선수가 엉덩이 근육 부상으로 인해 결장이 확정되었으며, 토마스 델라니 선수가 허리 부상으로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마르셀 슈멜처 선수는 무릎 수술로 인해 결장이 확정되었으며, 토마스 메니에 선수는 근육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의 키 플레이어는 타이워 아워니 선수입니다. 23살의 나이로 리버풀에서 임대되어 있는 타이워 아워니 선수는 주전 공격수 막스 크루제 선수가 부상으로 아웃된 상황에서 기회를 받고 있는데요. 지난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에서도 두 번째 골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183cm의 중앙 공격수로서 큰 키는 아니지만 다부진 체격으로 수비수들과의 몸싸움에서도 쉽게 밀리지 않으며 공격 상황에서의 원터치 플레이로 골을 만들어내거나 나이지리아 선수다운 빠른 스피드로 양쪽으로 넓게 벌려주며 어시스트를 만들어내는 능력도 좋으며 공의 낙하 지점을 파악한 헤딩 능력 또한 준수한 선수입니다. 여러 팀에 임대를 다니며 임대 생활을 전전하다 현재 유니온 베를린에서 10경기 3골을 기록하며 공격진에서 중심을 잡으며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도르트문트전에서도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키 플레이어는 마르코 로이스 선수입니다.
도르트문트 유스팀부터 시작하여 현재 8시즌째 도르트문트에서 활약 중인 마르코 로이스 선수는 이번 시즌에도 3골 1도움을 기록하고 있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현란한 드리블 능력은 줄었으나 기본기가 워낙 좋아서 효율적인 드리블로 수비수를 제쳐내는 센스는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파 능력뿐만 아니라 어디서든지 때릴 수 있는 중거리 슛과 프리킥 능력 또한 일품이어서 여러가지 능력을 고루 갖춘 만능 플레이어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입니다. 윙어 출신답게 예리한 크로스도 일품이며 플레이메이커로서 빠른 판단력과 넓은 시야, 창의적인 패싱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2대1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올리는 역할도 훌륭하게 소화하고 있으며 수비 가담 능력 또한 좋아서 상대팀의 공을 자주 탈취해내기도 합니다. 도르트문트의 공격적인 기점 역할을 해주며 주장으로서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는 로이스 선수가 지난 브레멘과의 경기에서도 역전 결승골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이번 유니온 베를린과의 경기에서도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승하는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